아이고, 나쁘진 않아요. 예, 문제가 있다면 손패를 다 써야 돼요. 다음 드로우 하는 거 한 장 빼고 손패 다 써야 돼. <laughs>
안녕하세요.
그 와중에 트라게고.
한평생이 지난 후.
아, 네네네. 일단은 흉조가 아니네. 좀 더 띠꺼운 게 나오긴 했네. 두 마리밖에 안 먹었는데? 걔 좀 많이 먹어야 되지 않나? 예상해봅시다. 저거 그 제외된 거 싹 다 돌리고 하는 그거겠죠? 라바골렘. 제외된 거. 제외된 친구들 링크한다. 한 다음에 라바골렘 제외시키는 거 눈에 보이긴 하는데. 왜 안 하냐? 새크리파이스 퓨전. 밀레니엄 아이즈, 새크리파이스. 묘지의 효과 발동. 제외. 넌 내 거야. 배틀. Main phase 2 발동시키고
쓰레기 같은 인간을!
세트 turn end. 말친구.
Fuck you.
Draw. 플루트. 손패에서 특수소환. 공격이 500이 상승. 우라라 3000. End. 손패 일단 한 장, 그리고 세트된 거 하나. Step main draw.
하나, 둘, 셋, 야!
지정하고 파괴한다. 상대 턴에 발동할 수 있다.
흠.
그럼 난 여기에 체인을 걸어서 드란시아. 드란시아 효과는 무효가 되고요. 됐다. 아. <laughs>